사도행전 21장 우리 37절부터 22장 16절까지입니다. 이 시간 우리 계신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21장 37절에서 22장 16절까지 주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바울을 데리고 영내로 들어가려 할 그때에 바울이 천부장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이르되 네가 헬라 말을 아느냐? 그러면 내가 이전에 소요를 일으켜 자객 4,000명을 거느리고 광야로 가던 애굽인이 아니냐? 바울이 이르되 나는 유대인이라. 소읍이 아닌 길리기아 다소시의 시민이니 청컨대 백성에게 말하기를 허락하라 하니 천부장이 허락하거늘 바울이 층대 위에 서서 백성에게 손짓하여 매우 조용히 한 후에 히브리 말로 말하니라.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이어 이르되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이 있는 자라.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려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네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다메섹에 들어가노라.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 하는 이가 내게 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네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네가 보고 들은 것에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아멘.
바울이 밀레도에서 그 에베소에 있는 그 장로님들을 불러 모아 전했던 그 마지막 이 고별 설교, 에베소 성도들을 향한 마지막 고별 설교에서 바울은 이미 자신이 당하게 그런 고통과 이 환난들을 알고 있었습니다. 20장 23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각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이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그러한 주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 나오는 이 접속사가 그러나, however입니다. 그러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을 여기지 아니한다라고 고백을 하지요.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그의 발걸음에 이 복음에 대한 이 사도 바울의 열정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배를 타고 또 가이사랴에 이르렀을 때 아가보라는 선지자가 바울이 이방인의 손에 넘겨질 것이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자 많은 이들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마십시오라고 권합니다. 그때 바울은 자신의 예루살렘 행을 말리는 그 많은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21장 13절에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간곡히 가지 말라고 권하는 그들의 그 눈물의 호소 앞에 바울의 마음 또한 굉장히 힘들었지만 부르심에 따라 소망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그는 올라갑니다. 분명 결박과 환난의 길임을 알고도 올라간 이 바울의 모습은 어땠습니까? 어제 본문에 나오는 이 본문의 몇몇 단어들 보면 27절, 21장 27절에 바울이 보고 모든 무리들의 그런 충동하여 그를 붙들었다. 30절에는 온 성이 소동하고 백성이 달려와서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어나가고 문이 곧 닫히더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 했다라고 나옵니다. 화재가 나서 큰 불과 연기가 가득할 때 사명감을 가지고 그 불길 속으로 들어가는 소방대원처럼 바울은 스스로 이 환난과 위험의 불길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붙들고 끌어내는 그러한 과정 속에서 온갖 상처와 고통 그리고 성전문이 닫히고 죽음의 그림자가 그를 덮쳤습니다. 이때 급히 이 소동을 들은 로마의 군대 천부장과 그의 많은 부하들이 도움으로 바울은 죽음을 가까스로 모면하게 됩니다. 계속해서 그를 폭행하려는 자들로 인해 로마 군사들이 그를 둘러싸고 겨우 이 영내로 들어갔을 때 바울은 천부장에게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라고 부탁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 바울을 말할 수 있도록 허락을 합니다. 그때 바울은 히브리 말로 그들에게 이야기를 전합니다. 22장 1절에 보니까 부형들아 라고 그들을 부릅니다.
우리말 성경에 보니 형제들과 어르신 되시는 우리 동포 여러분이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조금 전까지 자신을 성전에서 끌어내고 죽이려 했던 그러한 자들에게 형제들 그리고 어르신 되는 우리 동포 여러분, 그들을 향해 그렇게 따뜻한 말로 부른다는 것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그들을 향해 부형들아 라고 부르며 자신의 말을 변호하기 시작합니다. 하누리 형제 자매 여러분, 무슨 말을 해도 이해하려 들지 않고 자신을 원수처럼 여기고 막 죽이려 드는 그러한 사람 앞에 혹여나 서본 적이 있으십니까? 억울하고 부당하게 고통당하는 그러한 자리, 내가 아무리 설명을 하더라도 그 말을 들으려 하지 않고 억울함만 가득한 그 자리, 그 자리에 서본 적이 있으십니까? 바울은 지금 그 자리에서 자신을 죽이려 했던 유대인들에게 그들의 친숙한 말, 아람어, 즉 히브리 말로 그들에게 이야기해가고 있습니다. 바울은 먼저 이 자신의 과거 모습이 유대인인 당신들과 나 또한 동일한 처지였다라고 설명합니다. 자신도 그 당시에 이 힐렐학파의 유명한 스승 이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공부를 해왔고 율법의 교훈을 따라 하나님의 열심을 내었던, 하나님을 향해 열심을 내었던 자가 바로 나였다. 이 4절에 보니까 이 도를 따르는, 즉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결박하고 핍박하고 심지어 스데반을 죽이는 일에까지 적극적으로 참여했던, 또 많은 이들을 옥에 가두었던 그 자가 바로 나였다. 내가 바로 유대교의 열심파였음을 설명합니다. 그러나 그랬던 그가 다메섹으로 가는 그 도상에서 만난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자신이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는지 상세하게 증언합니다. 그리고 12절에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이 아나니아를 통해서 다시 눈을 뜨게 되었고, 바로 그 아나니아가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자신을 택하여 증인으로 삼고 있다라고 설명합니다. 여기 14절에 나오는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이 표현은 바로 바울이 자신을 만나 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과 유대인들이 지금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 하나님으로 같은 하나님이고, 그분이 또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셨고 그 자신의 뜻을 나타내고 계신 바로 우리 하나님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16절 말씀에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바울이 다메섹으로 출발할 때만 하더라도 그가 믿는 하나님에 대한 뜻은 이 거짓된 도, 즉 예수를 따르는 자들을 결박하고 옥에 가두는 것이 그는 철저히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종교적 열심으로 율법을 잘 지키고 유대교의 법에 따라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 생각하였고, 이러한 그의 열심이 자신을 깨끗하게 더욱더 경건한 사람으로 여긴다라고 생각하였습니다. 바로 지금 앞에서 자신들의 이야기를 듣고 있는 유대인들과 별반 다를 바 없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에는 율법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야 죄 씻음을 받게 된다는 예수님의 이 대속의 은혜를 믿고 그들 앞에서 지금 고백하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경건한 사람 유대인 아나니아를 통해 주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바울은 죄 씻음을 받게 되었음을 그들 앞에서 증언합니다. 사랑하는 주의 백성 여러분, 오늘도 그릇된 이 잘못된 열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위해 달려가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전히 이 율법의 행위로 깨끗함을 입으려고 종교적인 열심을 내는 그러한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다고 하지만 교회에서도 종교적인 열심으로 구원을 얻으려는 그러한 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바울도 분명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자신 또한 그러한 사람이었음을 설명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은혜로 죄 씻음을 받고 경건한 유대인인 아나니아를 통해 이 세례 받았음을 증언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이 의인이라는 이 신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분 앞에 우리가 이 자리에 앉을 수 있는 이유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죄사함, 그분의 대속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바울이 성령의 음성을 듣고 고통과 환난을 당할 줄 알고도 예루살렘에 올라갔던 그 길은 바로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고통과 단절 그리고 외로움의 길이었지만 계속해서 죽음을 향해 이 땅에 오셔서 계속해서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끊임없이 끊임없이 내가 이 땅에 죽음을 위하여 십자가 때문에 이 땅에 왔다라고 이야기했지만 제자들은 그 예수님의 그 길을 알지도 못한 채 무지하게 돌아섰고 아니 외면하였고 예수님을 부인하기조차 했습니다. 바울이 성전 밖으로 끌려가 죽임을 당하려고 했듯이 예수님도 영문 밖으로 성전 밖으로 끌려나가 고난당하셨고 아니 실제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히브리서 13장 12절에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고운 모양도 풍채도 없으신 분, 흠모할 만한 아름다움도 없었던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이 영문 밖으로 끌려나가 죽임 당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입었고 의인이라 칭함받았고 이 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잘못된 유대교에 열심 있는 그러한 종교 생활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가 바울을 깨끗하게 하였고 저와 여러분을 깨끗하게 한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는 이 아침, 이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자신을 이 죽음의 현장으로 밀어넣었던 그 유대인, 그 동족을 향하여서 부형들아, 부형들아 라고 부르며 예수님을 전했던 바울의 그 따뜻하고 그 간곡한 심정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다시금 솟아나기를 소망합니다. 로마서 9장 3절에 나의 형제 골육 친척을 위하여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 끊어지기까지. 바울은 자신이 내가 그리스도에게 끊어질지언정 내 동족 이 유대인들을 향해서 내가 복음을 전할 수 있다면 내가 그렇게 하겠다라고 그러한 열심을 내었습니다. 죄인 중에 괴수 같은 바로 나를 만나주신 예수님, 그 사람도 만나주신 주님께서 나의 동족 이 유대인들도 만나 주시옵소서. 그렇게 고백했던 그 바울의 고백처럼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에게 끊어질지언정, 아니 내가 끊어질지언정 복음을 전하는, 복음을 받아들이기를 원하는 그 누군가가 혹여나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있으십니까? 죄인 중에 계속했던 나를 만나신 주님께서 그 사람도, 아니 그 인간도 주님 만나 주시옵소서. 제가 죽을지언정 그 사람만은 살려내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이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